안녕하세요. 에이치플러스양지병원 소아청소년과 임인석입니다. 소변에 혈액 또는 혈액세포가 섞일 때 혈뇨가 나타나는데 소변 검사에서 혈뇨가 양성인 경우를 말합니다. 소변에 섞인 혈액에 의해서 소변 색깔이 콜라색 또는 간장색이거나 붉은색으로 변해서 맨눈으로 구별할 수 있는 경우를 육안적 혈뇨라고 하고, 섞인 혈액의 양이 적어서 맨눈으로 구별할 수 없으나 현미경으로 검사하면 혈액세포가 보이는 경우를 현미경적 혈뇨라고 합니다. 혈뇨의 원인은 소변 내에 칼슘 등 무기질의 농도가 높아 크리스탈이나 결석들이 생겨서 신장이나 요관, 방광, 요도에 상처가 생기는 경우, 신장으로 가는 혈관이 큰 혈관들 사이에서 눌려서 압력이 올라가 혈뇨가 나오는 경우, 신장염이 있는 경우, 출혈성 방광염이 있는 경우, 가족성 혈뇨 등이 있습니다. 성인과 달리 소아에서는 방광암, 전립선의 문제 등을 확인할 필요가 없으나 소아의 비뇨기계 종양성 질환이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육안적 혈뇨가 반복적으로 관찰될 때에는 요로 결석 등이 그 원인일 수 있는데, 육안적 혈뇨가 계속되더라도 실제 출혈량은 많지 않으므로 이에 따라 빈혈 등의 문제가 생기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소아 혈뇨에는 원인에 따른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로결석의 경우에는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혈뇨가 많이 나와서 신장염인 경우에는 눈두덩이 이렇게 부을 수가 있고요. 무릎 밑에 다리를 이렇게 누르면 쑥쑥 들어가는 증상도 볼 수 있습니다. 혈뇨가 발견되면 원인을 감별하기 위해서 혈액과 소변의 화학검사를 시행하게 되고, 또 소변의 적혈구 모양을 관찰해서 혈액이 만약 신장의 신사구체에서 나온 것인지 요로의 아래쪽에서 나오는 것인지 감별하게 됩니다. 요로결석이나 호두까기 증후군, 종양 등을 감별하기 위해서는 신장 초음파 또는 도플러 검사가 필요합니다. 요로의 아래쪽에서 나오는 혈액이거나 단백뇨 없이 현미경적 혈뇨만이 발견될 때는 대개 신장 기능의 악화 등 심각한 부작용이 동반되지 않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관찰하는 것이 원칙이나, 일부에서는 추적 관찰하는 동안 단백뇨가 함께 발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신장염의 증상일 수 있으므로 신장 조직검사 등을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소아혈뇨는 원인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는데, 요로결석이라든지 고칼슘요증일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짜지 않는 음식의 섭취가 권장되고 있고, 때로는 이뇨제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호두까기 증후군의 경우는 혈뇨가 지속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신장 기능이 악화되지 않으므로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출혈성 방광염인 경우에는 감기처럼 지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치료하지 않으나 때에 따라서는 항생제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염이 그 원인인 경우에는 신장염이 발생한 원인을 찾아 이에 따라 치료해야 하며 그 원인을 찾기 위해 신장 조직 검사를 해야 할 수도 있으나 대부분 단백뇨가 함께 있으므로 현미경적 혈뇨만으로 신장 조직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가족성 혈뇨가 있는 경우 단백뇨가 동반되지 않는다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대개는 추적 관찰을 합니다.